여러분, 아침 식사로 무엇을 드시나요? 대부분은 흰쌀밥, 달콤한 빵, 심지어는 아무것도 먹지 않고 하루를 시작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아침 공복에 어떤 탄수화물을 먹느냐에 따라 단순히 체중뿐 아니라 당뇨, 비만, 심지어 집중력과 기억력까지 크게 달라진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침 식사를 가볍게 생각하거나 아예 건너뛰는 것이 다이어트에 좋다고 오해합니다. 하지만 실제 연구 결과 아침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하루 컨디션이 달라지고 장기적으로는 질병 예방 효과까지 나타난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밥 대신 아침에 꼭 먹어야 할 일 등급 탄수화물, 그리고 그것을 맛있게 먹는 방법과 생활 속 실천 전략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탄수화물은 단순히 살찌는 영양소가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 몸의 주된 에너지원이자 특히 뇌가 활동하는 데 꼭 필요한 연료입니다. 밤새 우리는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로 수면을 취하죠. 그 사이 뇌와 근육은 에너지를 사용하고 아침이 되면 에너지가 고갈됩니다. 따라서 아침 식사는 하루 활동의 연료 충전소 같은 역할을 합니다. 문제는 탄수화물의 질입니다. 흰쌀밥이나 흰빵처럼 정제된 탄수화물은 소화가 빠르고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잠깐은 에너지가 올라간 것처럼 보이지만 곧바로 다시 떨어져 피로감, 졸음, 심지어는 폭식으로 이어지죠. 반대로 저지아이 탄수화물, 즉 소화가 천천히 되는 복합 탄수화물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포만감이 오래가며 오전 내내 뇌와 몸에 균형 잡힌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일. 귀리 오트밀. 대표적인 슈퍼푸드로 불립니다. 수용성 식이섬유 베타글루칸이 풍부, 콜레스테롤 수치 낮추는 데 도움. 혈당 급상승을 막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 아침에 먹으면 뇌가 필요로 하는 포도당을 천천히 공급해 집중력 유지. 팁: 오트밀은 따뜻하게 죽처럼 끓여 먹거나 밤새 우유나 두유에 불려서 차갑게 오버나이트 오트밀로 먹으면 간편합니다. 이. 고구마. 저렴하고 구하기 쉬운 최고의 복합 탄수화물. 소화가 천천히 되어 혈당 관리에 탁월. 비타민 A, C, 칼륨이 풍부해 항산화 효과, 혈압 관리에도 도움. 아침에 고구마를 먹으면 점심까지 폭식이 줄어들어 다이어트에 효과적. 팁: 군고구마나 찐고구마 그대로 먹거나 으깨서 샐러드로 만들어 먹으면 색다른 아침 식단이 됩니다. 삼. 통곡물빵, 호밀, 통밀. 정제되지 않은 곡물로 만들어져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풍부. 지아이 지수가 낮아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습니다. 일반 빵과 달리 오래 씹어야 해서 포만감을 주고 소화도 천천히 진행됩니다. 팁: 잼이나 버터 대신 달걀 프라이, 아보카도, 토마토를 올리면 영양 균형이 맞는 훌륭한 아침 한 끼가 됩니다. 좋다고 해도 맛이 없으면 오래 못 갑니다. 그래서 간단하면서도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귀리 우유 두유에 불려 베리, 견과류 추가 단백질 비타민 보완. 고구마 오븐에 구워 꿀계피 뿌려 달콤하게. 통곡물빵 아보카도 계란 올린 오픈 샌드위치 맛과 건강 동시 충족. 이런 레시피는 바쁜 아침에도 오 분이면 만들 수 있고 맛과 영양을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한 삼십 대 직장인은 아침마다 흰쌀밥 대신 귀리와 고구마를 먹었습니다. 세 개월 만에 체중 오 킬로그램 감소, 공복 혈당 수치가 정상 범위로 내려왔습니다. 사십 대 여성은 아침에 통곡물빵과 아보카도를 먹기 시작한 뒤 오전 내내 에너지가 유지돼 점심 폭식을 하지 않게 되면서 위 건강까지 좋아졌습니다. 작은 아침 습관 하나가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죠. 영양학자들과 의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침에 저지아이 탄수화물을 먹으면 인슐린 저항성이 줄어든다. 복합 탄수화물은 뇌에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한다. 포만감 덕분에 하루 총 섭취 칼로리가 자연스럽게 줄어든다. 즉, 단순한 다이어트 팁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입증된 건강한 습관이라는 겁니다. 흰쌀밥, 단맛 가득한 빵, 설탕이 많은 음료. 이런 걸 아침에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곧바로 떨어져 피곤함, 집중력 저하, 폭식으로 이어집니다. 아침을 아예 거르는 습관도 문제입니다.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신진대사가 둔화되고 오히려 체지방이 더 잘 쌓이는 체질로 바뀔 수 있습니다. 일 아침 식단에서 흰쌀밥, 흰빵 줄이기. 이 귀리통 곡물빵 고구마를 미리 준비해두기. 삼. 이 주만 꾸준히 실천하고 몸의 변화를 기록하기. 단 이 주만 해도 체력, 집중력, 혈당 수치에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침 한 끼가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 밥 대신 일 등급 탄수화물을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당뇨, 비만, 피로를 예방하고 하루를 훨씬 활기차게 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아침에 어떤 음식을 드시나요? 댓글로 경험담을 나눠주시면 많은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앞으로도 건강과 식습관에 관한 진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